매년 전 세계에서 수많은 산불이 발생하며 수천 헥타르의 숲이 잿더미로 변합니다. 그런데 산불은 단순한 자연재해일까요? 사실 우리가 모르는 놀라운 사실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산불에 대한 일곱 가지 흥미로운 사실을 알아보고 우리가 산불을 예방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산불에 대한 일곱 가지 사실을 시작합니다. 일. 산불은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번진다. 여러분, 산불이 얼마나 빠르게 번질 것 같나요? 일 분에 몇 미터 정도 이동할까요? 정답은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초속 육에서 십이 미터, 시속으로 환산하면 무려 사십 킬로미터까지 번질 수 있습니다. 이 속도는 자동차가 도시에서 달리는 속도와 비슷합니다. 특히 강한 바람이 불거나 건조한 계절에는 이 속도가 더욱 빨라져 사람이 도망치기도 어려울 정도가 됩니다. 이천십구 년 강원도 산불은 초속 이십 미터 이상의 강풍을 타고 순식간에 마을까지 번졌습니다. 당시 불길이 속초 시내까지 도달하는 데 걸린 시간은 단 두 시간 남짓. 이. 산불의 대부분은 자연이 아니라 인간이 만든다. 산불하면 보통 낙뢰 같은 자연적인 요인을 떠올리기 쉬운데요. 사실 대부분의 산불은 사람의 실수로 발생합니다. 전 세계 산불의 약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가 인간의 실수로 발생하는데요. 대표적인 원인은 바로 담배꽁초, 캠핑 불씨, 그리고 논밭두렁 소각입니다. 작은 불씨 하나가 초대형 산불로 번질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야겠죠? 삼. 산불에도 좋은 역할이 있다. 산불은 무조건 나쁘기만 한 걸까요? 사실 일부 산불은 오히려 자연 생태계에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일부 나무들은 열을 받아야만 씨앗을 터뜨릴 수 있습니다. 미국의 세쿼이아 나무가 대표적인데요. 이 나무는 산불이 지나간 후에야 씨앗을 퍼뜨리고 싹을 틔울 수 있습니다. 또한 산불은 오래된 나무와 죽은 식물들을 정리해주어 새로운 생태계가 만들어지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인간이 만든 인위적인 산불은 자연이 회복할 시간을 주지 않는다는 것이죠. 사. 산불은 공기를 오염시키고 기후 변화까지 일으킨다. 산불이 단순히 숲만 태우는 게 아니라 우리 공기까지 오염시킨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산불이 발생하면 엄청난 양의 이산화탄소 씨오투와 미세먼지가 대기 중으로 퍼지게 됩니다. 이로 인해 기온이 상승하고 기후 변화가 가속화됩니다. 특히 산불 연기는 호흡기 질환을 유발할 수 있어 어린이와 노약자에게 더욱 위험합니다. 이천이십 년 미국 캘리포니아 대형 산불 당시 한 달 동안 배출된 이산화탄소 양은 일 년간 자동차 일억 대가 내뿜는 양과 맞먹었다고 합니다. 오. 산불의 피해 복구는 수십 년이 걸린다. 산불이 휩쓸고 간 지역은 회복되려면 얼마나 걸릴까? 보통 작은 불이 난 곳은 오에서 십 년 정도면 회복되지만 대형 산불이 난 지역은 최소 오십 년에서 백 년 이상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특히 산불 후에 비가 오면 토양이 약해져 산사태가 발생할 위험도 커집니다. 육. 산불은 야생동물들에게도 치명적이다. 산불이 발생하면 사람들뿐만 아니라 동물들도 큰 피해를 입습니다. 산불이 난 지역에서는 수많은 야생동물들이 목숨을 잃거나 서식지를 잃고 방황하게 됩니다. 이천십구에서 이천이십 년 호주 산불 때 약 삼십억 마리의 동물들이 죽거나 서식지를 잃었다고 합니다. 이 중 코알라의 개체수는 절반으로 줄어들었다고 하죠. 칠. 산불을 예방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산불 예방 방법은 무엇일까요? 산에서는 담배를 피우지 않는다. 캠핑 후에는 불씨가 완전히 꺼졌는지 확인한다. 논밭두렁 태우기를 자제한다. 산불 신고 번호 일일구를 기억하고 작은 불씨도 즉시 신고한다. 작은 실천 하나가 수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산불 예방에 동참해주세요. 오늘은 산불에 대한 일곱 가지 사실을 알아봤는데요. 산불이 우리의 환경과 생태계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느껴지셨나요? 여러분은 산불 예방을 위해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